토요일 아침 묵상 아론의 축복입니다. 민수기 6장 24절부터 26절까지입니다. 아론의 축복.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의 얼굴을 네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. 이 말씀은 단순한 인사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친히 우리 삶 위에 이름을 두시는 축복입니다. 오늘 하루를 시작하며 무언가를 더 이루기 전에 하나님은 먼저 우리를 지키시고 비추시고 평강으로 덮으십니다. 토요일 아침 분주함보다 쉼으로, 걱정보다 은혜로 하루를 시작합시다. 이미 하나님은 당신을 향해 얼굴을 드시고 계십니다. 기도하겠습니다. 하나님, 이 아침에 저를 향해 얼굴을 드시는 주님을 바라봅니다. 오늘 하루 주님의 손 안에서 보호받게 하시고 주님의 빛 안에서 은혜를 누리게 하시며 주님의 평강 안에 머물게 하소서. 해야 할 일보다 주님 안에 거하는 시간을 먼저 선택하게 하시고 이 하루가 쉼과 회복의 시간이 되게 하옵소서. 오늘도 제 삶 위에 주의 이름이 머물게 하옵소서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